영어 알맹이 영어로 한번 옮겨볼까요? 복잡한 문장이지만 탐은 제인과 일요일에 그 공원에서 노래를 부른다. 노래하는 것을 좋아하기 때문에. 복잡하네요. 이걸 어떻게 영어로 옮길까요? 띵동 넘겨볼까요? 영어의 선수는 나는, 영희는, 철이는 은으로 끝나는 주어, 그 다음에 먹는다, 잔다, 간다 이렇게 동작을 나타내는 동사, 잘 기억하라고 동사라고 해놨습니다. 그 다음에 먹는다 그러면 무엇을, 본다 무엇을, 을에 해당되는 게 목적어, 을 목적어. 그 다음에 그 사람이 서 있는 장소, 그 다음에 그 주변에 누구랑 함께 보통 이렇게 씁니다. 그 다음에 언제, 눈에 안 보이는 언제, 더, 눈에 더 안 보이는 이유, 이것을 외워줘야 돼요. 다 같이 돌자. 동남 맞기. 은주어 다 동사 을 목적어, 은주어 다 동사 을 목적어, 은주어 다 동사 을 목적어, 장방시 이목, 장방시 이목. 한 번 더 시작. 은주어 다 동사 을 목적어, 은주어 다 동사 을 목적어, 은주어 다 동사 을 목적어, 장방시 이목, 장방시 이목. 바이바이. 그 다음.